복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최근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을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왜 안 하려 하나 했더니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가 있다면 경제적으로 좀 너무 어렵다 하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뭐 결혼에 들어갈 돈들이 많잖아요. 집을 장만하거나 뭐 혼수용품 준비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부담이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직장을 또 얻지 못하는 자녀들은 어때요? 더더욱이 마음에 부담이 되겠죠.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부담이 되는데 직장을 안 갖고 있으면 더 많이 부담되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이유로 결혼을 좀 미루려고 하는 상황도 있고요. 또 결혼하고 나면 직장을 다녀야 되잖아요. 서로 직장을 다니다 보면 사생활이라는 게 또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 사생활에 또 이렇게 결혼하게 되면 침해가 된다는 거예요. 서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자유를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부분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해가 충돌되고 하다 보니까 결혼 생활은 좀 힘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꾸 부딪히면 싸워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혼자 사는 게 좀 편하다. 그래서 결혼을 좀 미루는 젊은이들도 있고요. 또 어떤 젊은이들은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하는데 이 자녀의 양육비 걱정 때문에 이게 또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 결혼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갈등을 하는 거죠. 어떤 가정은 또 결혼을 해놓고도 이 양육비 때문에 아이 낳는 거를 좀 미루자고 하는 가정도 있어요. 부모님들은 빨리 자녀를 낳아서 좀 이렇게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고 싶은데 자녀들 생각은 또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어려움이 있죠. 그러나 우리 이전 선조들을 바라보면 어때요? 선조들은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자녀를 낳고 자녀를 키우는 것이 효라고 생각하잖아요. 어떻게 하든 간에 결혼하고 빨리 아이를 낳아서 부모님을 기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또 나라에서도 그렇게 이제 한 명의 아이가 있는 가정, 그러니까 독자라고 하죠. 독자가 있는 가정들은 어때요? 군대에서 안 부르잖아요. 왜요? 그 아이가 죽으면 가정, 가문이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자녀를 중시했던 게 우리 세대, 어른 세대들 아니었어요? 그런데 지금 젊은이들은 결혼을 잘 하려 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으려고 하니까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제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한국 사람 찾아보기가 어려워질 거라고. 그만큼 자녀를 안 낳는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른 세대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가, 자녀가 많은 가정에서 이 친, 가까운 친척 중에 자녀가 없으면 어때요? 그 집의 대를 잇기 위해서 내 자녀를 친척 자녀에게 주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네, 양자라고 얘기해요. 또 다른 말로 하면 입양 보낸다 이렇게 얘기하죠. 입양. 입양이라는 단어는요, 초대교회에서 아주 보편적인 일이었어요. 초대교회 또, 또 중세시대는 어때요? 가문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귀족이나 왕족에게 자녀가 없으면 자기 친척들을 자기 자녀로 삼아서 후계자로 삼기도 하고요. 내가 길리우는 가정의 그 종들 중에 똑똑하고 정말 성실한 종이 있으면 그들을 데려다가 후계자로 삼기도 해요. 우리가 창세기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아브라함이 자녀가 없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의 종 에베멜렉을 데리고 와서 자기 후계자로 삼으려고 하지 않아요? 이런 것처럼 중세시대에는 이런 일들이 흔했어요. 그래서 특히 양자란 단어를 들으면 사람들이 좀 흥분을 해요. 왜요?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은 모르는 백성, 이방인들이라고 하죠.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했다고요? 택하셔서 부르셨다 그러죠. 그리고 너는 내 아들이라 하면서 양자 삼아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초대교회에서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가장 큰 축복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의 부모님이 있어도 행복한 판인데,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존귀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고 나의 삶을 형통하게 인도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들을 이 사람들이 믿다 보니까 양자라는 개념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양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이 자기의 손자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양자를 삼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의아해요. 그렇죠? 지금 야곱에게 자녀가 없나요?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자녀가 있어요. 그런데 왜 손자를 자기의 아들로 만들겠다는 거죠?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해가 좀 되시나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나이가 많이 먹고 이제 하나님 부를 날이 얼마 안 남았대요. 그리고 눈도 어둡대요. 그러니까 사물도 사리를 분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런 걸, 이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뭐라고 하죠? 노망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원래 길을 가지 않고 엉뚱한 행동을 하면 나이 먹어서 노망 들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마치 야곱이 그와 같은 모습인 거예요.
자기 열두 명의 아들을 두고 있다가 손자를 자기 아들로 만들겠대요. 이게 정상적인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옳은 생각인가요? 옳지 않아요. 이해가 됩니까? 이해도 되지 않아요. 그럼 야곱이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야곱은 그거를 잊어버릴 정도로 지금 판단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런 상황인가요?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야곱이 지금 손자를 자기의 아들로 삼겠다 할 때 우리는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영적인 모습으로 보면 조금 이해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야곱의 손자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애굽의 총리의 아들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누구예요? 애굽의 온 땅을 다스리는 제사장의 딸이 지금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어머니인 거예요. 요셉의 부인인 거죠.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이 자라면 애굽 땅에서 자라게 되면 어떻게 자라는 거예요? 제사장의 손자로서 자라는 거잖아요. 애굽의 총리로서 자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에 이들의 족보는 어디에 있어요? 애굽 사람인 거예요. 애굽 사람. 그러기에 지금 야곱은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애굽인으로 키우려고 하지 않아요. 애굽의, 애굽의 족보에 넣지 않고 하나님의 족보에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의 이삭, 그리고 나, 그리고 내 자녀들까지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지요. 그러다 보니까 좀 무리해 보이지만 애굽의 족보를 두고 있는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족보로 옮기는 겁니다. 그러니 이 사건은 아주 중요한 사건이에요. 겉으로 보면 좀 어 이거 뭐야 이게 좀 이상한 집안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야곱에게는 하나님의 그 축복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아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애굽에 있는 그 자녀들의 족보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옮겨 놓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예수 믿게 하는 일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 때에는 잘 몰라요. 평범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해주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뭐지? 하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분명하게 경험하게 된다면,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이 뭔지를 안다면 쉽게 쉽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야곱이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 무리해서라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으면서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요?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기를 원하는 거죠. 자, 오늘 또 두 번째 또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두 번째 이상한 행동이 뭐예요? 자기 손자들에게 이제 축복을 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요셉이 장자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고 싶어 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장자에게 아버지의 축복을 다 물려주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요셉의 장자가 므낫세시니 므낫세시 축복을 더 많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버지 오른손이 이렇게 올라갔을 때 므낫세에 올라갈 수 있게, 또 차자는 왼손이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앞에다가 데려다 줘요. 그런데 할아버지인 이 야곱이 어떻게 해요? 손자들에게 이렇게 해야 할 축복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 요셉이 볼 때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안 기뻐요. 왜요? 장자가 축복을 더 많이 받아야 되는데 지금 아버지가 하는 모습을 보니까 차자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유대의 전통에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그러니 이제 아버지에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지금 연로해서 눈도 어둡고 그래서 손을 잘못 올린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도 안다. 나도 장자와 차자가 누군지 안다라고 얘기해요. 자, 그러면 바로 잡아서 형에게 안수를 하고 동생에게 왼쪽 손으로 안수해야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잘 알지 못해요. 그렇죠? 그러나 야곱은 어떤 사람이에요? 야곱은 축복에 대해서 정말 갈급했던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축복을 인위적으로 얻으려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기 형의 장자권을 팥죽으로 사서라도 축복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또 아버지가 형에게 주려고 하는 축복을 자기가 몰래 들어가 가지고 다 빼앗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인위적으로 막 <clears throat> 받았어요. 그만큼 축복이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있었지요. 그 일 때문에 무슨 일을 겪지요? 삼촌 집에 가서 이십 년 동안 고생을 해요. 그렇죠? 세겜에 와서도 낯뜨거운 어려운 일도 경험하게 되고요. 또 아들을 잃기도 하고요. 마음고생 마음고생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요셉, 요셉이 이제 애굽의 총리가 돼서 아버지를 애굽으로 초대를 하잖아요. 그때 야곱이 바로왕 앞에 가서 뭐라고 고백을 하죠? 내 인생, 내 나이는 지금 백삼십밖에 안 돼서 우리 조상들의 나이에 못 미칩니다. 그렇지만 그 백삼십 년 동안 사는 동안 내 인생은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하잖아요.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그러면서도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얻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축복에 대해서는 야곱이 너무나도 잘 알아요. 순리대로 받지 않고 인위적으로 받는 것이 얼마나 크게 아픔을 주는지도 잘 알아요. 시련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기의 손자인 므낫세 에브라임에게 줄 때, 축복을 줄 때에도 아마 하나님께 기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회개도 많이 했을 거고, 이제 내가 내 자녀들에게 축복할 때는 신중에 신중을 기울이겠다. 아마 그런 생각으로 자녀들에게 축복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인위적으로 받은 축복이 얼마나 힘들어하는 걸 알기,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요, 요셉이 아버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할 때에 아버지 야곱이 뭐래요? 나도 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손을 통해서 축복하시려고 하는데 어떻게 그걸 막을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인위적으로 또 바꿨다가 그 자녀들이 그만큼 또 힘든 삶을 살 텐데 하는 걸 생각하다 보니까 내가 알지만, 장자에게 손을 올려야 되는 거 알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하지 않는 걸 내가 어떡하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할 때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데 우리가 인위적으로 그 방향 물꼬를 바꿔놓으면 힘든 시간들을 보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돌고 돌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시간도 낭비해요. 삶도 힘들어져요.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와야 되는 이런 안타까움들을 야곱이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른손으로 장자에게 손을 얹어야 되는데 왼손, 오른손으로 차자에게 손을 얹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의 계획을 일일이 다 알려주셨다면 우리가 쉽게 쉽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다 알려주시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과 같이 손자를 아들로 삼아야 되고 장자에게 얹어야 할 오른손을 차자에게 올려야 되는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왜 하나님은 정상적으로 하지 않고 왜 이렇게 하십니까? 우리가 얘기할 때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늘 하는 소리가 그 얘기잖아요. 왜 나만 갖고 그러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더 큰 축복을 위해서 준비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귀 기울이고 또 그 말씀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새겨듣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결국 어, 이것이 무슨 뜻인지를 뒤늦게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죠? 아, 하나님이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라고 고백하는 거죠. 에스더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에스더는 왕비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 왕비가 된 나라의 백성들은 다 형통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위기를 좀 맞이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에스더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요.
위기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주고 위기에 넣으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 다 진멸되는 것을 봐요. 그리고 나서 고백이 뭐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왕비로 삼은 것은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만일에 왕비가 안 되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그 민족은 사라졌겠지요. 그러나 왕비를 만들었던 그 사건도 그래요. 지금 에스더가 사실 왕비가 될 수 있는 환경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와스디라고 하는 자기의 아내가 있었어요, 왕에겐. 또 그 와스디를 만일에 폐위를 시켰다 했을 때에 또 다른 신부를 얻을 때에 귀족들이 없자, 없었겠습니까? 왕족이 없었겠습니까? 더 훌륭한 사람들과 결혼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왜 그때, 그때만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 근데 그 전국 속에 어떻게 에스더는 노예로 잡혀온 나라의 여인이었잖아요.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여인이 어떻게 채택이 돼서 왕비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때는 잘 몰랐어요. 왕비를 시켰을 때는 내가 왜 어떻게 왕비가 됐는지 그냥 기뻤죠. 기쁘기만 했어요. 무슨 의미로 나를 왕비로 세웠는지 에스더 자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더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기에서 건져낼 때에 그때 깨달았어요. 뭐라고요? 아, 하나님이 나를 왕비로 세운 것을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야곱의 이 축복의 모습을 볼 때에 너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손자를 아들로 삼고 또 장자에게 얹어야 할 손을 차자에게 얹고, 이런 것들이 보면 이게 뭐지? 하고 궁금증이 있어요. 우리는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라서 이 배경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큰 일인지 우리는 잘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진행하는 거예요. 이때는 잘 몰라요. 그러나 더 시간이 지나봐야 하나님의 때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자, 야곱이 이제 두 명의 잔, 이 손자들에게 축복을 해요. 그리고 야곱에게도 축복을 합니다. 어떤 축복을 할까요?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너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나니 이는 내가 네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두 어, 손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할 거라고 하면서 축복을 했어요.
그러나 이제 요셉에게 또 축복을 합니다. 그 요셉에게 축복이 뭡니까? 우리 조상에게 주고자 하는 땅, 세겜 땅을 너희들이 차지하게 될 텐데 그때 요셉 너는 세겜의 갑절의 축복을 받을 거야. 땅을 기업으로 얻을 거야 하는 얘기를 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죠. 지금 야곱은 어떤 상황이에요? 하나님이 부를 날이 얼마 안 남은 상황이에요. 그렇죠? 자, 그런데 내가 너희들에게 축복할 거야. 세겜 땅을 얻게 되면 내가 갑절로 줄게. 자, 야곱이 그 땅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죠. 지금 이 축복 읽면서 유언하는 이 시간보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야곱이 하나님 부르셔요. 이 땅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마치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겜에 같이 들어가서 이 요셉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요셉이, 그래, 아버지는 그랬다 치고, 자, 요셉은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나요? 요셉도 못, 못 가요, 그 땅을. 아버지 죽은 지 한 몇십 년 더 지난 다음에 요셉도 죽어요. 그래서 어디에 묻힙니까? 애굽의 고센 땅에 묻혀요. 자, 그러면 요셉과 세겜 땅은 뭐죠? 분명히 아버지가 축복했거든요. 요셉 너는 세겜 땅을 갑절로 차지할 거야 이렇게 말씀했는데 요셉이 죽어서 애굽의 고센 땅에 장사를 치렀어요. 자, 그러면 아버지의 축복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거짓말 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이것은 나중에 성경 창세기에는 없지만 여호수아에 가서 성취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집사님이 후손 때 이루어진다고 했, 말씀했는데요. 맞아요. 지금 이 요셉 때부터 출애굽까지 약 사백삼십 년 걸리는 거잖아요. 사백삼십 년 후에 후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 신실해서요. 그렇죠? 하나님 축복, 부모님이 축복한 대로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또 하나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비밀이 뭘까요? 요셉이 그 땅을 차지한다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언에 따라 순종하는데 그게 유언이 뭐냐면 요셉이 죽으면서 뭐라고 하냐면, 야, 나는 죽으면 고센에 묻힐 텐데 나중에 너희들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때 내 뼈를 가지고 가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그 유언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요셉의 뼈를 가지고 나와요. 그리고 어디다 묻을까요? 세겜 땅에다 묻어요. 세겜 땅에 묻는 건 뭐예요? 아버지가 요셉에게 세겜을 주겠다 하는 그 약속이 응하는 거죠. 놀랍지 않아요? 다른 땅에도 묻힐 수가 있잖아요. 지금 가나안 땅에 갔을 때 가장 중심이 어디예요?
예루살렘이죠. 그러면 예루살렘에 묻힐 수도 있는 거고, 그의 어머니가 베들레헴에 묻혀 있으니까 그 예루살렘 바로 옆에가 베들레헴인데 엄마 옆에다가 요셉의 무덤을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전혀 달리 세겜에다가 묻는 거예요. 그것을 자녀들이 기억하고 해서 그랬을까요? 기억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야곱의 축복에 함께 동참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버지가 아들에게 한 유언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도 계속해서 축복을 많이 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요, 자녀를 위해서 계속 축복해 주셔야 돼요. 자녀들은 부모님 마음에 쏙 드는 사-, 행동을 합니까? 하지 않아요. 부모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해요. 그게 자녀들이요. 그러나 부모님은 자녀들을 생각할 때 어떻게 해요? 어우, 저거 지긋지긋해 그러면서도 자녀를 축복할 수밖에 없는 게 부모 아니겠어요? 오늘 야곱이 한 축복이 그 자녀의 대를 이어서 그대로 되어지는 것을 보잖아요. 지긋지긋해라는 단어를 계속 심어놓으면 그 자녀의 자녀들은 다 지긋지긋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기에 우리의 자녀에게 늘 축복의 말로 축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손들이 잘 되기를 원하고 빨리 결혼해서 아이를 낳기를 원한다면 자녀들을 축복 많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 왜 우리 아이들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야 되지요? 우리 자녀를 지긋지긋하다고 한다면 그 자녀의 자녀들도 다 지긋지긋하게 될 텐데 왜 자녀를 낳으라 그러면서 자꾸 지긋, 지긋, 지긋지긋한 손자 손녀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안 되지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모든 축복들을 생각하고요, 자녀들에게 흘려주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야곱이 죽음을 임박해서 요셉에게 한 축복이 사백삼십 년 후에 응답이 되잖아요. 우리가 사백삼십 년 사실 손꼽아 다 확인할 수 있습니까? 우린 백 년도 못 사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역사에 적은 기록을 보니까 그대로 되는 거예요. 자, 야곱이 두 자녀들에게, 두 손자 손녀들에게 축복할 때 뭐라고 얘기하죠? 삼 절과 사 절 한 번만 읽어보죠. 삼 절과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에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게 사천 년 전에 야곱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그리고 지금 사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 우리의 모습을 볼 때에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수는 작아요. 이스라엘 안에 보면 우리나라 뭐 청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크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통계적으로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 이스라엘 땅에만 있나요? 유럽에 가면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이 퍼져 있는지 몰라요. 미국에 가면 모든 경제를 움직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거기 있다고 하지 않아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했던 그 축복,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 많은 백성들이 있을 거라고 했던 그 약속이 야곱 당시에는 칠십 명이었어요. 그렇죠? 그러나 지금은요, 지금 셀 수 없이 많다는 거예요. 또 한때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학살되기도 했어요. 그렇죠? 나치 치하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번창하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을 통해서 받은 축복이 이제 손자 손녀들에게 입으로 전달된 축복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고, 우리도 또 이제 자녀들에게 축복해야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자녀에게는 어떤 축복을 허락하는 게 가장 우리 자녀들에게 복된 일입니까? 늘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은혜를 자녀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전에는요, 기도원 같은 데 많이 갔어요. 그러면 자기는 목사님 앞에 나가지 않으면서도 우리 자녀들이 한 번이라도 더 기도받길 원해서 목사님 앞으로 막 데리고 갑니다. 우리 아이를 위해서 기도 좀 해달라고. 왜 그랬을까요? 맹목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축복이 뭔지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 자녀가 한 번이라도 더 목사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해서 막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 열심과 열정이 있었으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평안하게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오늘 야곱의 엇갈린 축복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질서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녀들에게 마음껏 축복하고 우리 자녀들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한 모습을 지켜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